전세계의 해킹 휴즈케단한 개. 돌아온 노래의 로블록스 타임. 오늘의 꽃은 무원 자, 여러분, 제 테크 코인 보이십니까? 구구구구구9 9 9 9 저한테 1조에서 한개뺀 만큼 모아놨는데요. 자, 이걸로 오늘 한번 해킹 휴즈케 얻기를 시도해보려고 합니다. 자, 마침 제 양옆으로 친구도 굉장히 많았죠? 여러분, 혹시 테크 코인 몇개 있으세요? 자, 우리 한 친구 44억. 자, 한 친구는 300억. 자또한 친구는 6B가 있다 오고요. 자 올해 중에 해킹 휴즈캣 나올 사람이 있을지 바라 가보도록 합시다. 레츠고 가보자, 가보자, 얘들아 가자. 짠. 아, 아이 녀석들, 아이 라쿤 그만 나라고 이제 너구는싫어질려고 있으니까, 어? 그만해라. 나한 신화패 다섯 개 먹고 그리고 또 마지막 휴즈캣으로 화랑점정을 찍으면 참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아, 어... 아 지금 다 에픽 천국이다 확실히 확률이 그속 좋지 않아. 아니 혹시도 뭐? 심지어 보라색 한번도 없어 나 하나 그 없던 거 말고 아무도 없어 아 너만 무 아니야 이거 잠시만 야 오히려 이렇게 안 나오는 게 좋을 수도 있어 나 항상 그게 있거든 안 나오다가 마지막에 딱 터지는 그게 있단 말이야 어? 역시 이것도 복선이야 오 저한테 다잠칠이 고거야 미련데아여머니 감사합니다 아니 설마 전설 나오고 끝은 아니지 야 나름 그 이거 풀모본 거야 얘들아 아니 그 이거 여기서 더못 모아 이게 끝이야 테코인 어 알잖아 왜 그래 오! 오! 자, 미니콜 사로공사 대번이 떴습니다! 오 마이 혹시나 하나만 더도 만드냐? 그거, 알잖아. 옆에 있는 거, 오른쪽에 있는 거, 이거. 진짜, 오! 골든 아울러톨나 <laughs> 빼드? 오, 그래도 아울르톨 많이 썼네. 야, 씨, 왜 이렇게 많이 또아울러톨 아세헤헤헤! 요주켓은 택도 없었구만. 자, 간다. 또다시 1조. 이중 <laughs> 안에 하나쯤 나오겠지? 넷. 오늘의 결론. 해킹 유즈캣 의림도 없다. 자, 우리 현재 시각이 여러분, 지금 오후 1시에요. 이게 업데이트 나오고 한 9시간 정도 흘렸거든요? 근데 지금 전세계 해킹 유즈캣단한 개. 이거는 어제 안에서 얻을 수 없는 그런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에는 3조째 또태그코인구9구구구구구구구구구9 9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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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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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인보우 사고도 데몬! 홀! 홀! 자, 4조째1.93 레인보우 데몬 획득. 자, 그리고, 마지막 5티째 제발, 제발, 나와주세요. 레인보우 데몬까지 나왔다. 효주만 나온대 야, 5조개 뽑고 깨달았어. 1조개 정도 하면은 데몬이 하나 나올랑 말랑한 그 정도 확률? 그냥 뭐, 요 정도? 진순이 20조도 때, 나 아직 멀었다.